거야 이제.
예.
아니, 저기요. 항상 저, 항상.
<laughs>
꼭 운이 없는 배들이 꼭 있더라고 보면은.
예, 이상하게 있어, 이상하게. 아.
레이팅 수치는 계속 오르는데 승률이 떨어져. 그건 어쩔, 어쩔 수 없어. 팀의 계속 운빨이 안 따라줘갖고 던지는 애들 걸린 판이 걸리면 <laughs> 끝난 거지 뭐.
어디 오늘 또 불을 치러 가보실까?
여기 가서 빨리 자리 잡아. 여기 여기 꿀자리잖아. 야, 나는 여기 가서 자리 잡을게.
아, 저,
아, 요, 요, 요 섬디도 괜찮은데, 형님?
어디? 아 거기? 어 거기도 괜찮지. 여기 여기도 괜찮지.
예.
여기 여기서 하려 그러면은 재장전 있어야 될걸?
저 재장전이에요.
아 재장전은 거기 가서 있어.
예.
적을 모조리 격침하자.
아, 저길 붙어도 상관은 없는데, 일단 한번 보고요, 형님. 양쪽 다 보려면 반대편에 자기 잘못하면 넘어오겠다, 탄이.
안전빵은 여기야. 여기는 좀 불안해.
예.
이쪽 이, 이쪽에서 막 각이 나와가지고 이쪽 가면 여기가 각이 나오거든.
예. 탄이 희한하게 그 언덕 딱 넘어서 떨어져요.
제,
거기 있으면.
어, 연막 피는 거 보니까 저기 우스터 있나 보다.
저 자리는 별론데. 아, 그, 아, 아니다. 나도 저 자리에서 맨날 꿀을 빠는구나. <laughs>
미사일 셋이라고 막 올라가나 본데. 일단 여기 여기 먹으면 끝장이야. <laughs> 여기 먹고 쭉쭉쭉 올라가 버리면 되거든.
예.
전함이 오른쪽에서 봐주면서 올라가면 돼.
저 탐지되면은 바로 얘기하고 킵니다.
사라지는 거 아니야?
사라질 수도 있어요, 형님. <laughs> 어, 날라온다. 어디 탐지가 안 됐어요.
뭐야 뭐야 뭐야. 저 홀씨탄이구만.
저 지금 C, 예, 저 지금 C 덮었는데, C를 덮었는데 지금 탐지가 안 돼요.
홀씨가 숨어있네.
탐지! 킵니다.
정찰기 출격.
심화.
아이씨, 더 후진하지, 씨. 후진할 거 알고 뒷공단에 쌌는데, 어, 아 타고 들어온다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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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열심히 앞으로 하고 있어요.
어, 저, 깜짝. 심하 잡겠네.
예, 십만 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죽겠어요.
아, 나 철갑지 장전하고 있을걸. 아, 실수했다.
얼른 숨어.
일단은 살질 못하겠어요.
얼른 숨어, 얼른 숨어. 어, 거기 일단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됐어, 됐어.
살 수 있어.
심화만 땄으면은 돼.
아니, 아니요. 저 옆에 볼티가 절 쏴요.
볼티? 쏴줄게. 후진 놓고 있다. 다시.
살았어요.
나이스.
살았어요.
아 타고 못 나가네, 심하게 걸려가지고.
예, 아, 근데 배가 완전, 완전 개박살 났어요. 완전 새카매요, 배가. <laughs> 배가 탔어요, 탔어. <laughs>
적 군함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.
탄은 안 넘어가네. 아, 못 쏘겠다. 멀리는 너무 쏠 수 있겠네.
<laughs> 저거 같다고 <laughs> 계속 후진을 넣을 생각도 안 하고 계속 전진만 하고 있네.
정찰기 복귀.
나이스.
어, 예.
나이스.
야마토로 맞출 수 있어요.
어, 우스터, 우스터 여기 되나? B쪽에 우스터.
아니, 아니요. 지금 야, 야마토밖에 못 쏴요, 지금.
아,
탄이. 걸려요. 딱 붙어가지고 숨어 있어가지고.
어, 볼티. 아,
어, 아이오와도 좀 있으면 탄 넘어가겠어요, 저. 탄 넘어간다. 넌 이제 죽었다. 나 쐈던 놈들 다 맞아야 돼, 이제. 레이더가 이십 초 남았거든요. 돌아오면 바로 킵니다.
오케이.
볼 게 없잖아.
어, 다, 다 보여요?
어, 비, 비에 저기 들어갔나 보다. 우스터. 어, 죽었다. 오케이.
아니, 그 견제 레이더에 걸릴 만한 게 없다고.
아, 예. 그러면 참을게요. <laughs>
야마토 전진하네.
예.
야, 우스터 저기서 또 쏴 새끼다. 아,
아, 아이오와가 좀 있으면은.
목소리가 끊어지.
내 목소리도 끊어지냐?
탈출해야 되겠다.
어?
아, 무슨 위치가 기가 막힌데?
아, 아, 아.
탈출하고 쏴야 돼.
야마토 볼 것이요.
네, 다시 붙일게요.
포탄을 쐈다가 부스터 밥이 됐어. 부스터 밥이야.
네, 제가 불 붙일게요.
내 목소리도 끊어져?
아니요.
어, 근데 스타 목소리는 계속 따다닥 끊어지네.
끊겨요? 끊겨요?
어.
전 안 끊기는데?
부스터? 그렇지. 야, 저거 우스터도 쏘는 거 봐. 저거, 저거 사거리 우스터다. <laughs> 저 사거리 우스터.
저기 아마토도 지금 저한테 고통받고 있어요. 이번엔 아이오와.
아이오와 진짜.
예, 조금 애들을 골고루 괴롭혀야지.
아, 붙여야 돼.
예, 우리가 이기지.
아, 저 가감속 장난하는데? 됐다, 됐다, 이제. 우스터 사거리 방금. 아니, 근데 기어링은 왜 캡을 안 먹지?
우스터 레이더에 걸렸나 보지 뭐.
해당 지역 점령을 시작하라.
그래, 그래.
아, 씨, 아이오와가 안 보인다.
아, 캡을 너무 빨리 안 했네.
우리, 우리, 예, 기어링 이제 캡하네요.
어. 지금 비캡도 가서 먹으면 되는 건데, 저거.
아, 자꾸 죽네, 우리 저 반대편.
아,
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쟤 죽을 수, 죽을 수밖에 없겠다. 저기 잠깐만. 다섯 명인데, 두 명 남았는데.
아니면, 그, 아, 우리 내 옆에 아마토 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. 한 명이 몸빵을 해줘야지 내가 쏘는데.
내가 올라갈게.
예.
같이 올라가야 되는데.
예, 우리 아마토도 올라와요.
제가 A 쪽 갑니다.
지금 부스터 보이겠지? 어디야? 아와, 둘. 불 껐, 불 껐을 것 같은데. 부스터 보인다. 부스터 보인다. 부스터, 부스터.
저는 안 돼요.
제가 견제할게요.
내가, 내가 쭉 올라가 버릴게, 내가.
아, 안 보이네.
아이오와 잡았고요.
나이스, 나이스.
네, 쭉 올라가시면 제가 쏠 수 있습니다.
내가 쭉 올라갈게, 내가.
예, 예.
비탐 지우고 쭉 올라가고.
오, 야마토, 야마토, 야마토.
야마토 있네.
야마토는 제가 지금 보이는 각이라서 안 돼요. 반대편으로 가야 되겠다, 나. 우스터 나왔어요. 이스타 바바에 있는데 반대로 가서 우스터 내가 잡을게요.
아, 하필이면 탄 바꿨을 때 오냐. 아씨. 치, 치, 치. 치, 치, 어디로 뚫려?
안 보이면 얘기하세요, 형님. 저, 저 레이더 안에 있어요, 제.
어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예, 레이더. 보이죠?
아, 오케이.
잡아요, 형님. 저도 쏠게요. 같이 레이더 썼다.
오케이, 저 죽었다. 딱 죽었다. 아, 안 뚫었어. 과감통, 과감통, 과감통.
가관 동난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 멍게가리 약하긴 약하다. <laughs>
아, 결국은 졌네.
죽여버려, 저거.
한 판 잘하면 한 판 더 할 수 있겠구나.
자, 이제 야마토 피하는 일만 남았으면 저는 야마토 보고 우시시시시 피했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 살았어요.
역전 가자, 역전. 이 야마토는 태워 죽여야 되겠다. 슬슬 각 잡는다, 이거.
제가 태워주실게요, 형님.
한 판 더 하고 있을게요. 밤에 무조건, 예,
네.
예, 예.
뵙겠습니다.
각, 각 잡네.
음.
형님도 이쪽으로 쭉 오셔야 돼요. 그래야지 저 같이 밀고 가요.
아, 오케이.
네. 어, 나루 형 역할이 크겠는데 저쪽에서는.
일단 점프 한 번만 쏘고 나도.
개 털리고서 지금.
네, 근데 형이, 형이 살아줘야지 불질을 하면서 잡을 수 있어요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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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뭐야? 와, 이거 뭐지? 석탄?
아, 불이 안 붙어.
불 좀 붙자.
야, 야마토 끝까지 도망간다. 차라리 저는 저쪽 편 갈게요.
네?
네, 야마토 때 시간 끌면 우리 지겠어요.
어, 나도 그런 것 같아.
네.
아이고, 점령 많이 먹어서 괜찮은데? 천천히 해.
예, 근데, 아니요, 이것도 한순간에 잘못하면 우 밀리면 져요. 아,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라서.
그렇지.
<laughs> 밀 때 확 밀어야 돼요.
또 야마토는 내가 계속 견제하고 있어.
예, 제가 저 쿠어 잡으러 갈게요. 이거 저, 아우, 명당 자리 있다, 쿠어 속에. 야마토는 버리고.
재훈이 무시하, 아, 왜 무리를 하지?
그러게요.
만피를 그렇게 버리네.
아, 아, 그냥 빠져나가지.
그러게요. 아, 난 미치겠네.
뭘 이렇게 삼 캡에 목숨을 거냐. 어, 일단, 야마토는 일 분.
아, 화재 깃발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.
예, 예.
네.
두 가지 종류 다 달면은 플러스 돼요?
네.
예.
아, 두 개, 일단 저, 저기 클전은 두 개 다 달고 나가야겠구나. 자원은 불이 잘 붙는데 흰데는 불이 잘 안 붙더라고, 이상하게. 어.
룬 선박이다, 룬.
아, 지금 다 몰려왔네.
저 야마토 더럽게 못 쏜다. <laughs> 나야 탱크지만 진짜 못 쏜다.
네.
아,
다 털렸다, 다 털렸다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.
이놈 애한테 딱 박아. 죽어라, 야마토.
아이고.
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.
아이,
그럼 모나, 모나코를 쏘고 뒤로 다 박으면 되네. 좋아.
나이스 형님. <laughs>
<laughs> 그럼 되네. 빨리 끝내네, 그러면.
아무리, 야, 씨, 게임 초반에 앞에 이렇게 도움 요청해서 갔는데, 구축도 빠지고, <laughs> 어, 나만, 나만 십자포화 당해서, 씨.
가자.
잘 주워먹는구나.
아, 씨.
팀을 믿으면 안 돼요.
아, 얘도 통했어. 오, 얘도 통했어.
믿으면 안 돼, 진짜.
통했어. 오래, 오래.
아, 나 진짜.
<laughs> 얘도 통했어, 지금. 안 그래?
형, 이,
팔백오십오 디, 팔백이십오 딜 했네, 나, 씨.
뭐야? 야, 여기서 옆구리 주면 너 죽어.
저 쏠라고.
아, 나, 씨. 아, 진짜 이런 팀, 이, 씨. 아우, 씨. 진짜 이런 팀은 욕 나온다. 아, 이제 야마토가 죽으러 간다.
오, 옆구리, 옆구리, 옆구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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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이,
야, 마지막
아니요, 아니요, 얘도 쏠라 그러는 것 같아요, 느낌에.
오, 살았어, 살았어.
우후, 살았다.
박치기야.
<laughs>
오, 얘 박치기왕 능력자.
전투 있습니다. 배수 유입 중.
살았다, 살았다.
살았어.
이게 속도가 이게 비스듬하게 박으니까 대박.
야, 박치기왕 능력자까지 좋아. 개꿀. <laughs> 박치기왕을,
박치기 하고 살았어요?
예, 몬타, 몬타나로 박치기왕을 딸 줄이야.
예.
<laughs>
어.